안녕하세요. 엄마의 손맛입니다. 오늘은 얼큰한 두부찌개를 맛있게 끓여보겠습니다. 두부 삼백 그램 준비했습니다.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. 너무 얇지 않고 도톰하게 썰어주세요. 작은 감자 세 개 들어갑니다. 네, 두부만 넣고 끓여놓은 것보다 감자를 넣게 되면 또 밥을 비벼 먹어도 맛있고, 그래서 세 개를 썰어 놓겠습니다. 도톰하게 썰어주세요. 자, 양파 아주 작은 게 하나 들어갑니다. 양파도 썰어주세요. 표고버섯 두 개가 들어갑니다. 표고버섯은 네, 기둥 밑에 뿌리 부분을 잘라내세요. 흙이 묻은 뿌리는 잘라서 버려주시고요. 기둥 부분은 썰어서 넣어주세요. 청양고추 두 개, 홍고추 한 개 들어갑니다. 자, 홍고추도 얇게 썰어줍니다. 대파 한 줄 썰어 들어갑니다. 자, 냄비가 달궈지면 기름을 두 숟가락 정도 넣어줍니다. 양파 넣어주시고요. 마늘 한 숟가락 넣습니다. 돼지고기 다져 놓은 겁니다. 이백 그램입니다. 넣고 볶아주세요. 돼지고기를 볶다 보면 고기가 이렇게 잘 익었어요. 그러면 미림을 세 숟가락을 예, 가장자리에다 둘러주세요. 이렇게 하셔야지 잡냄새가 좀 없어지겠죠. 그러고 나서 고춧가루 한 숟가락 넣어주시고요. 고추장 한 숟가락 들어갑니다. 된장을 딱 반 숟가락만 넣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된장으로 인해서 고기 잡냄새가 싹 없어지죠. 볶아주세요. 그러고 나서 진간장 한 숟가락입니다. 참치액젓 한 숟가락 들어갔습니다. 비정제 설탕입니다. 한 숟가락 넣습니다. 그리고 물을 부어줍니다. 물은 오백 밀리리터 들어갔습니다. 국물이 좀 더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물을 좀 더 넣으시고 간을 맞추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고 이제 여기다가 감자를 먼저 넣어주세요.
감자가 좀 먼저 익어야 되기 때문에 감자를 먼저 넣어주시고요. 표고버섯도 넣어주세요. 이 표고버섯을 돼지고기가 들어간 찌개에다 넣으면 좀 향긋한 향이 훨씬 더 깊은 맛을 내줍니다. 자, 이렇게 하시고 이제 두부를 바로 얹을 거예요. 두부는 한쪽에 이렇게 올려주세요. 여기서 한 가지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. 제가 육수를 내서 붓지 않았죠? 밀라이트 삼 분 육수입니다. 아주 이거 하나면 깊은 맛을 내줍니다. 감칠맛도 올려주고요. 밀라이트 삼 분 육수 분말입니다. 분말가루 하나만 이렇게 넣어주세요. 정말 맛있게 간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. 이렇게 코인 모양으로 된 것도 있고요. 병에 딱 들어서 나옵니다. 이것도 이백 밀리리터, 삼백 밀리리터에 하나씩만 넣으시면 됩니다. 찌개 끓일 때. 찌개나 국요리 육수 내지 않고 끓여 드실 때 써보세요. 정말 좋습니다. 저희가 삼 분 육수 공동구매 중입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. 중간 정도 감자가 익었을 때 대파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청양고추 넣어주시고요. 홍고추 넣어줍니다. 자, 찌개가 아주 맛있게 잘 끓었습니다. 감자가 익으면은 불을 꺼주세요. 이렇게 하고 이제 밥하고 드시면 다른 반찬이 필요 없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두부찌개를 맛있게 끓여 보았습니다. 삼 분 육수로 간편하고 맛있게 끓여 드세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